네, 해설합니다. 정묘년에 태어나서 무신월, 임진일주, 경술시, 임수일간이 신월에 술시에 태어났는데 목이 하나, 화가 하나, 토가 세 개, 금이 두 개, 수가 하나. 일단 오행은 여덟, 다섯 가지 다 거쳐, 갖췄어요. 권명 여자 사주인데 음, 아직은 이제 미혼인데, 음, 이 사람은 이제 친구분이 이제 의뢰했던 사건입니다. 사주입니다. 같은 친구라도 너무나 자기밖에 모르고 일방통행을 많이 한다. 그러는데 사주가 왜 그러는가 물어봤는데 실제가 괴강이라는 것을 두 개를 가졌습니다. 임진이 괴강이고 경술이 괴강입니다. 어, 괴강은 우두머리 개자 북두칠성 강자입니다. 그래서 강하다를 거예요. 자기 생각이 강하다. 양보심이 부족하고 어, 자기 의지로 생각을 한다. 남한테 밀리지가 않고, 근데 괴강을 가진 사람들이 에, 또한 그 논리적이라서 어, 언변술이 뛰어나서 남하고 대화할 때 안 질라고 그래요. 안 질라고 그러고 성격이 강인해서 남자 같다. 에, 여성이 아니고 남자 같아서 아주 무서운 것이 없다 그래요. 이것은, 이것은 남자가 셋이고 그 진술충이 돼서 배우자궁이 깨지니까 어, 결혼하면은 어, 이혼하기 쉽다. 해로하기 어렵다 그런 거예요. 아, 여자가 성격이 강하면 그거 좋아하는 남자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사주가 그런 걸 어떻게 겁이 없고 겁이 없고 당당한 여자입니다. 그러니까 친구가 그런 거예요. 너무나 당당하고 자기밖에 모르고 너무나 이해력이 부족해서 얘 사주가 그런가 한번 봐달라고 그런 건데 실제가 그러네요. 그래서 괴강을 막 실제가 또 괴강이 뭐 세 개, 네 개 가진 사람들은 오히려 좋다고 그래요. 모 아니면 토니까 되려면 제대로 크게 된다. 큰 인물이라 그러는 건데 여자 사주에 괴강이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차라리 연지나 월주가 있는 거 괜찮은데 일지하고 시지가 있으면 너무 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문제가 되겠다. 아, 또 배우자도 또 너무 지나치게 반해서 어, 한번 결혼 실패하기 쉽다. 아, 이제 운이 문제지요. 이제 운에서 잘 받쳐주면 그것도 괜찮은데, 근데 지금 신의 대운이 몹시 운이 좋아. 아, 운이 좋아서 잘 간다. 내년에도 참 운이 좋네. 예, 경자 신축이 엄청나게 운이 좋게 갑니다. 그래서 어, 이시 지금이 서른세 살인데 한 삼십 년 운이 좋게 갑니다.
예, 그러니까 눌룰날라죠. 더군다나 운한지 좋고 하는 일이 잘 되면 더욱더 가관이지. 더욱더 자신감 풍만해가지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말도 함부로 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좀 성격도 입어서 이 사람은 급합니다. 성격도 급하면서 강한 성격이라서 주변 친구들이나 누가 볼 때는 좀 별난 사람으로 본다. 자신감 풍만하다. 예, 여성다운 기질이 별로 없다. 이렇게 봐지는 거예요. 예, 운이 또 잘 받쳐주니까 잘 갑니다. 예, 삼십 년, 이십구부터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인간사 가장 중요할 때 삼, 사, 오십 대 중간 역할 정말로 잘 가요. 예, 잘 가서 좋아 보인다 그러는데 이 사람도 이제 때가 되면 안 좋은 거예요. 이제 오십구부터 이제 노후에 엄청나게 운이 나쁘게 흘러가니까 그때는 노후에 가면은 기진맥진한다. 자존심은 강하고 절대로 남한테 어려운 소리 안 씁니다. 사람은 절대로 어려운 소리 안 씁니다. 어쨌든 없어도 굶, 굶고 말지 남한테 어려운 소리를 아쉬운 소리 잘 안 듣는 사람입니다. 이게 좀 결백한 기는 있어요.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한번 자기 마음에 틀어지면은 그냥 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 이제 끝까지 연상복귀가 안 되는 거예요. 네, 한번 틀어지면은. 그래 자기 마음에 들면은 또 최선을 다하고, 예, 극과 극을 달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괴강을 가진 사람들이 강하다. 성격이 강해서 남한테 밀리지를 않는다. 남편한테도 안 밀린다. 예, 자식한테도 안 밀린다. 자신감 있고 무서운 것을 모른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행은 골고루 갖췄으니까 이제 그나마 다행인데 오행도 편중돼 가지고 괴강 이렇게 있으면 참말로 안 좋은 건데요. 예, 그나마 오행은 다 갖췄으니까 그래도 나름대로는 괜찮은 편이다 그러는 건데 운이 참 뒷받침을 잘해서 눌룰랄라. 근데 이제 아직 결혼은 안 했는데 지금 작년 올해가 이제 그 남자가 들어오는 운이에요. 예, 부지런히 만나서 결혼해야지. 서른세 살이면 다소 늦은 감이 있는데, 예, 서둘러서 결혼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여자, 남자를 그 정말 부처님같이 그렇게 유한 남자를 만나야지 성공하지. 이 사람이 강하니까 한쪽이 강하면 한쪽은 또 유연해야 되겠죠. 예, 아주 그 부드러운 남자를 만나야 어느 정도 서로가 참고 살지. 남자도 급하고 격하고 강한 사람 만나면 뭐 만나자마자 부딪히고 싸우는 거지. 강대강이니까. 예, 남, 남자 사주를 필연적으로 부드러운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사람은. 예, 여기까지만 해봅니다.